9월 1일 화요일 온 가족과 세대가 함께하는 남성공동체 말씀 묵상의 시간입니다. 오늘도 우리 영혼의 양식 생명의 말씀으로 시작하는 매일의 복된 하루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9월을 시작하는 첫날입니다. 이 땅의 어려움이 지나가기만을 간절히 기도할 뿐입니다. 사무엘상 12장 23절의 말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사무엘의 다짐이 우리의 다짐이 되길 바랍니다. 영적 전쟁의 과제입니다. 기도를 포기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끝입니다. 기도하는 한 우리는 이길 수 있습니다. 끝까지 하나님 앞에 쉬지 않고 기도하는 우리 남성 공동체의 온 믿음의 식구들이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남성 공동체 온 믿음의 식구들이 함께 읽을 한 장의 말씀은 사무엘상 21장의 말씀입니다. 각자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성령의 도움을 구하는 기도로 오늘 말씀 묵상을 시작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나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이 종이 듣겠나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을 통해 함께 마음에 새기고 싶은 말씀은 교재에 제시된 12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교재를 보시면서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다윗이 이 말을 그의 마음에 두고 가드왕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하여 그들 앞에서 그의 행동을 변하여 미친 채 하고 대문짝에 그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매 아기스가 그의 신하에게 이르되 너희도 보거니와 이 사람이 미치광이로다. 어찌하여 그를 내게로 데려왔느냐? 내가 미치광이가 부족하여서 너희가 이 자를 데려다가 내 앞에서 미친 짓을 하게 하느냐? 이 자가 어찌 내 집에 들어오겠느냐 하니라. 교재에 기록된 우리말 성경 번역과 NIV 영어 성경 번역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교재 함께 생각하기 순서입니다. 각자 읽으시면서 가장 마음에 와닿는 단어나 문장을 떠올려 보시고 교재 빈칸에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다윗은 자기를 죽이려는 사울왕을 피해 놉 땅으로 도망갑니다. 거기서 제사장 아히멜렉을 속입니다. 본문에 기록된 내용입니다. 그리고 또 두려워서 가드왕, 이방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피신해 갑니다. 그때 아기스의 신하들이 이 다윗을 알아봅니다. 다윗이 죽은 자는 만만이라. 이 얘기를 들을 때 다윗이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정말 풍정등한 위기에 처한 것입니다. 이때 다윗은 침을 흘립니다. 그리고 미친 사람의 흉내를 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기록입니다. 왜입니까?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입니다. 다윗이 처한 상황에서 충분히 이해할 수 있지만 우리에게 주어지는 영적인 교훈이 있습니다. 세상이 주는 두려움 앞에 서면 우리의 삶이 왜곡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침을 흘리며 미친 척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물맷돌 하나로 거인 골리앗을 이겨낸 바로 그 동일한 다윗 아닙니까? 사람 앞에 섰을 때 이 다윗이 침을 흘리며 그적거리며 미친 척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몰라도 다윗의 삶의 모습으로는 마땅치 않습니다. 미친 척해서 잠시는 살 수 있지만 계속 미친 척하면서 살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최우선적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주어진 자리에서 매일 말씀 묵상으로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분명한 이유입니다. 코로나 위기 속에서 매일 말씀 묵상의 거룩한 습관이 우리 모두에게 꼭 주어지기를 바랍니다. 이 습관을 평생토록 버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존전에서 말씀으로 시작하는 매일의 우리의 삶은 반드시 승리하는 삶이 될 것입니다. 세상 앞에 나가기 전에, 사람 앞에 서기 전에 나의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무릎 꿇어 기도하면서 꼭 쓰는 거룩한 습관이 우리의 평생의 습관이 되길 바랍니다. 지금 위기의 시간이지만 이런 습관을 이 위기 가운데 우리가 드릴 수 있다면 우리는 이 위기를 통해서 큰 영적인 축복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만 세상과 사람이 주는 두려움을 이길 수 있습니다. 이것이 영적인 팩트입니다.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자기 앞에서는 믿음의 종들에게 수없이 말씀하십니다. 뭐라고요? 두려워 말라고. 창세기 15장 1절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창세기 26장 24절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창세기 46장 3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믿음의 조상들 아브라함에게, 이삭에게, 야곱에게 들려주신 하나님의 동일한 음성입니다. 두려워 말라. 이 두려워 말라는 음성은 이 믿음의 사람들이 사람 앞에서, 상황 앞에서 겪은 참담한 그런 경험 후에 주어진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두려워 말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먼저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교재 말씀으로 다짐하기 순서입니다. 나는 오늘 말씀에 따라 매일 매순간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말씀과 기도로 교제하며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세상이 주는 두려움을 이겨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이어가는 복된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각자 다짐해 보시고 구체적인 실천 과제들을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나의 기도 제목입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도 매일 생명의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 앞에서 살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앞에서 사는 저의 작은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이 드러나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를 성령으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각자 기도의 제목도 우리 빈칸에 꼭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자녀를 위한 축복의 기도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계속 말씀 나누지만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축복하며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큰 특권입니다. 자녀들 삶 가운데 어려움이 있겠지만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그 자녀를 위해서 축복하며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녀들의 묶임도 우리 부모가 예수님의 권세로 풀어주며 나갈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우리 자녀를 위해서 우리 부모가 반드시 치러야 될 영적인 전쟁의 과제입니다. 오늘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함으로 우리 자녀들의 삶의 묶임이 풀어지고 우리 부모가 기도함으로 우리 자녀들의 삶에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가 계속 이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자녀 이름을 불러서 기도하면 은혜가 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와 늘 함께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 자녀들이 어떠한 순간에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기를 기도합니다. 다윗이 모진 시련 속에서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통해 모든 역경을 이겨냈듯이 우리 자녀들도 다윗과 같은 믿음으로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승리하기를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또 이 한 달도 하나님의 말씀 묵상으로 세상이 주는 두려움을 이겨내고 복된 하루의 삶, 승리하는 매일의 삶을 우리 모두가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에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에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